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정규리그 극적인 역전 우승 희망을 살려가는 동안 이군 퓨처스팀은 사 년 연속 북부리그 정상 자리를 차지했다. FA 계약 삼 년차인 베테랑 투수 이태양이 퓨처스리그에서 가장 많은 승리를 쌓아 팀의 일 위 등극을 이끌었다. 한화는 지난 이십육 일 대전 한화생명이글스파크에서 펼쳐진 엘지트윈스와의 홈경기에서 사 일로 뒤집어 승리를 거두었다. 이번 승리로 팔십일 승 오십오 패 삼 무, 승률 오백구십육을 기록한 이 위 한화는 선두 엘지 팔십사 승 오십삼 패 삼 무 승률 육백십삼 와의 승차를 이 점 오 게임으로 좁혔다. 정규 시즌 일 위 확정 매직넘버가 삼 분인 엘지가 여전히 우세하지만 한화가 기세를 몰아 전승을 기록하면 극적인 우승 가능성이 남아있다. 일 군이 우승의 불꽃을 지속하는 가운데 한화 이 군은 엘지를 제치고 퓨처스 북부리그 일 위를 확고히 했다. 같은 날 서산야구장에서 벌어진 엘지와의 맞대결을 육 오로 뒤집어 이긴 한화 퓨처스팀은 오십삼 승 삼십팔 패 이 무, 승률 오백팔십이를 기록, 이 위 엘지 오십 승 삼십구 패 삼 무 승률 오백육십이 와의 격차를 이 게임으로 벌려 이십칠 일 엘지와의 마지막 경기 결과와 무관하게 북부리그 정상에 올랐다. 이천이십이 년 육십삼 승 삼십삼 패 이 무 승률 육백오십육, 이천이십삼 년 사십팔 승 사십 패 삼 무 승률 오백사십오, 지난해 오십구 승 사십이 패 이 무 승률 오백팔십사에 이어 올해까지 북부리그에서 사 년 연속 정상을 차지하며 의미를 더했다. 퓨처스 두 리그를 통틀어 팀 평균 자책점 일 위, 사 점 사이를 기록한 안정된 투수진이 사 년 연속 우승의 토대가 됐다. 한화와 사 년 이십오억 원 FA 계약을 체결한 지 삼 년째인 베테랑 투수 이태양이 스물일곱 경기 삼 번 선발 사십과 삼분의 이 이닝 팔 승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일 점 칠칠, 탈삼진 스물여섯 개로 활약하며 북부리그 다승왕에 등극했다. 한화 투수진의 전력이 깊어 올해 일 군에서는 열네 경기 십일과 삼분의 일 이닝만 등판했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았다. 이 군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며 시즌을 소화해 베테랑으로서의 모범을 보여주었다. 주로 불펜으로 나섰으며 기록한 팔 승 모두 구원 승리로 장식했다. 장민재 열네 경기 사십사 이닝 삼 승 이 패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삼공, 배민서 열여섯 경기 사십삼 이닝 사 승 일 패 이 홀드 평균 자책점 일 점 사칠, 이민우 서른네 경기 삼십육 이닝 삼 승 이 패 삼 세이브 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영, 윤대경 열여섯 경기 십오 삼분의 일 이닝 이 승 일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삼십오 은 일 군 승격을 이루지 못했으나 이 군에서 전력 투구하며 선두에 공헌했다.
퓨처스에서의 선전을 토대로 구월에 올라온 윤산흠, 스물네 경기 이십삼 점 일 이닝 삼 승 일 세이브 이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칠 과 이상규, 스물여섯 경기 칠십 이닝 사 승 삼 패 일 세이브 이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오는 일 군 구원진에 새로운 활력을 제공하고 있다. 공격진에선 포수 장규현이 여든세 경기 타율 삼 할 팔 푼 일 리, 이백십 타수 팔십 안타, 사 홈런 사십삼 타점 삼십팔 볼넷 삼십칠 삼진 출루율 사백칠십팔 장타율 오백이십사 오피에스 일 점 영영이로 대활약했다. 북부리그 타율, 출루율, 장타율, 오피에스 선두를 독차지했다. 현원회, 에스에스지, 가 네 개 분야 이 위로 추격 중이나 최종 경기에 큰 변동이 없다면 장규현의 일 위 유지가 확실하다. 한화가 일 위를 결정한 이십육 일 엘지전에도 장규현은 영 삼으로 밀린 오 회 이 사 일, 삼 루에서 좌완 조건이 앞에서 좌측에 빠지는 일 타점 이 루타를 날리며 뒤집기 토대를 구축했다. 신예 외야수 이민재도 여든다섯 경기 타율 삼 할 구 리, 이백육십오 타수 팔십이 안타, 칠 홈런 사십일 타점 오피에스 팔백오십오로 잠재력을 발휘했고 상무에서 복귀한 내야수 정민규도 여든 경기 타율 이 할 칠 푼, 이백삼십칠 타수 육십사 안타, 구 홈런 삼십삼 타점 오피에스 팔백이십으로 발전상을 나타냈다. 일 군 승격된 포수 허인서도 퓨처스리그 역사상 세 번째 사연타석 홈런 기록을 달성하며 마흔두 경기 타율 이 할 팔 푼 팔 리, 백이십오 타수 삼십육 안타, 구 홈런 삼십이 타점 오피에스 구백십오로 강렬함을 과시했다. 한화 이 군은 오는 이십구 일 서산 홈구장에서 남부리그 이 위 케이티 위즈를 상대로 퓨처스리그 챔피언 결정전 준결승을 치른다. 올해 KBO가 처음 도입한 퓨처스리그 포스트시즌은 각 리그 상위 일, 이 위 팀이 교차 대결 방식으로 준결승을 벌이고 승리한 팀들이 결승에 진출한다. 모두 단판 승부로 진행되며 한화 케이티전 승자와 상무 엘지전 승자가 내달 일 일 서울 고척스카이돔에서 사상 첫 챔피언 결정전을 치른다. 유로결의 맹타에 힘입어 한화가 귀중한 승리를 거뒀다. 이대진 감독이 이끄는 한화 퓨처스팀은 지난 육 일 마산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메디힐 KBO 퓨처스리그 엔씨 퓨처스팀과 경기에서 육 일로 승리했다. 경기 초반부터 흐름을 잡았다. 일 회부터 사 회까지 매 이닝 득점을 올렸다. 유로결과 이민재의 연속 안타로 기회를 잡은 뒤 박상원이 삼진으로 물러났지만 김인환이 볼넷을 얻었다. 이후 신우재 타석에서 원종해의 폭투가 나오며 유로결이 홈을 밟았다. 이 회에는 송호정이 적시타를 터뜨렸고 삼 회에도 이 득점을 추가했다. 이어 사 회에는 유로결의 결정적인 이 루타와 이민재의 희생타로 다시 이 점을 보태며 엔씨 마운드를 흔들었다.
리드오프로 나선 유로결은 이 루타 두 개를 포함해 사 안타 일 타점 이 득점으로 활약했다. 그는 올 시즌 일 군에서 스무 경기 출전, 이 안타 일 득점 타율 영 점 일오사를 기록 중이다. 이날 팀은 무려 십이 안타를 몰아쳤다. 이 군에서는 쉰여섯 경기에 나와 오십칠 안타 십 홈런 삼십팔 타점 사십팔 득점 십일 도루 타율 영 점 이팔구를 올리며 맹활약을 펼치고 있다. 육성선수 출신 신우재 역시 이 안타 일 타점으로 힘을 보탰다. 이날은 배승수를 제외한 선발 전원이 안타를 기록했다. 마운드도 안정적이었다. 선발 박준영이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다. 삼 피안타 일 사 사 구 칠 탈 삼진 무실점. 삼 회를 제외하곤 매 이닝 주자를 내보냈지만 뛰어난 위기관리 능력을 발휘하며 팀 승리의 토대를 마련했다. 박준영은 올 시즌 일 군 무대에선 아직 기회가 없었지만 지난 칠월 말 대전에서 김경문 한화 감독 앞에서 공을 던진 경험이 있다. 당시 김 감독은 좋은 평가가 있어서 지켜봤다. 시간을 두고 준비하면 기회가 올 것이다. 잠재력이 상당하다. 이 군에서 경험을 쌓고 타자 상대법을 익히면 내년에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며 기대감을 드러낸 바 있다. 이태양은 이 이닝 동안 일 사 사 구 일 탈 삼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승리 투수가 됐다. 원종혁은 일 이닝 무실점, 정의황은 이 이닝 일 피안타 이 사 사 구 일 실점을 남겼다. 엔씨는 반격하지 못했다. 송승환의 타점이 팀의 유일한 득점이었다. 마운드에선 선발 원종해가 이 삼분의 일 이닝 팔 피안타 일 사 사 구 일 탈 삼진 사 실점으로 흔들렸고 박동수도 삼분의 이 이닝 이 피안타 일 사 사 구 이 실점으로 아쉬움을 남겼다. 한편 대구에서는 한화 일 군이 삼성을 상대로 승리했다. 퓨처스팀도 기분 좋은 승리를 거두며 북부리그 사십구 승 삼십사 패 이 무로 선두를 지켰다. 이 위 엘지 사십육 승 삼십육 패 이 무 와는 이 점 오 경기 차 한화 퓨처스는 오는 칠 일 마산구장에서 엔씨와 맞붙는다. 그리고 또 한 명의 선수가 준비를 마쳤다. 바로 백팔십삼 센티미터 구십육 킬로그램의 당당한 체격을 지닌 장규현이다. 동인천중과 인천고를 거쳐 이천이십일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사 라운드 삼십이 순위로 한화에 입단한 그는 데뷔 시즌 일곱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오공, 십이 타수 삼 안타를 기록한 뒤 곧바로 국군체육부대 상무에 합류했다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입대한 장규현은 그해 스물다섯 경기에서 십이 안타 사 타점 십이 득점 타율 영 점 이삼오를 남겼고 이듬해에는 스물일곱 경기에서 이십오 안타 팔 타점 십삼 득점 타율 영 점 삼오이로 맹활약을 펼친 뒤 전역했다. 지난 시즌 일 군에서 아홉 경기를 소화한 그는 올 시즌 일 군 한 경기 출전에 그쳤지만 이 군에서는 압도적인 활약을 펼치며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.
칠십일 경기에서 육십육 안타 사 홈런 삼십삼 타점 삼십사 득점 타율 영 점 삼팔육 오피에스 일 점 영이육을 기록 중이다. 북부리그 타율 일 위일 뿐 아니라 남부리그까지 합쳐도 전체 삼 위에 오를 정도로 뜨거운 타격감을 자랑한다. 더불어 북부리그 장타율 일 위, 출루율 일 위에 올라있다. 꾸준함도 돋보인다. 월간 타율이 단 한 번도 영 점 삼이공 밑으로 내려간 적이 없었다. 무더운 칠월에는 구 안타 삼 타점 칠 득점 타율 영 점 삼칠오를 기록했고 팔월에는 십일 안타 칠 타점 사 득점 타율 영 점 사사공으로 방망이를 휘두르고 있다. 이 군 통산 타율 역시 영 점 삼일칠, 오백칠십일 타수 백팔십일 안타에 달한다.